한 주간 주목받았던 e스포츠 소식들을 전해드립니다. 돌아온 핫이슈 시작합니다. 이번 블리즈컨에서 가장 화제가 되었던 첫 번째 소식은 바로 워크래프트 3 리포지드입니다. 워크래프트 3 리포지드는 블리자드 최초의 3D 게임이자 세계적인 히트작으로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 엔진을 사용함과 동시에 일부 캠페인이나 스토리에도 일부 변화를 줄 예정이라고 합니다. 한편 블리즈컨 메인 발표 무대를 꿰찼던 디아블로 신규 컨텐츠는 바로 디아블로 모바일 개발 소식이었습니다. 이 PC 기반의 디아블로4 출시를 학수고대하던 유저들에게는 다소 실망스러운 뉴스였을 텐데요. 블리자드 게임으로는 이례적으로 중국의 넷이즈와 게임 IP를 공유해 공동 개발 중인 디아블로 이모탈. 이 디아블로 2와 3 사이의 시간대를 다루는 이야기가 중심이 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2018 오버워치 월드컵에서 한국 대표팀이 3년 연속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사실 한국 대표팀은 8강 호주전과 4강 영국전에서 다소 불안한 모습을 보이기도 했는데요. 특히 영국과의 4강전에서 두 번의 무승부를 기록하기도 했지만 정작 결승전에서 이번 대회 최고의 돌풍 중국을 상대로 4대0 완승을 거두며 우승, 명실상부 오버워치 최강국임을 입증했습니다. 히어로즈 오브 더 스톰 부문에서는 한국의 젠지팀이 최강팀의 자존심을 지켜내며 2년 연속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젠지 역시 4강에서 팀 리퀴드와 풀세트 접전을 펼치며 진땀승을 거두기도 했었는데요. 하지만 결승 상대인 디그니타스를 3대0으로 압살하며 우승! 현존 최강팀이 누구인지 여실히 보여줬습니다. 한편 그동안 한국이 최강으로 군림했었던 스타크래프트2에서는 세랄 선수가 비한국인으로서 최초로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김유진, 주성욱을 꺾고 4강에 오른 세랄은 박령우마저 3대0으로 잡아내며 결승에 진출했는데요. GSL 대 더월드 이후로 다시 만난 결승 상대 김대엽마저 잡아내며 우승! 올해 열린 서킷과 블리즈컨까지 모두 석권하게 되는데요. 2018년 최고의 선수로 등극하게 됐습니다.
PKL 6주차 위클리 파이널에서 아프리카 프릭스 페이탈이 우승을 차지하며 PUBG 아시아 인비테이셔널 진출을 확정지었습니다. 6주 1일차 경기에서는 GC 부산 자이언트가 팀포인트 최고점을 갱신하는 활약을 펼쳤고 2일차에서는 로그 스트라이커가 엑소즈 형제팀의 추격을 따돌리고 1위를 차지했는데요. 하지만 위클리 파이널에서 우승 건 아프리카 프릭스 페이탈이었는데요. 2라운드 1위에 힘입어 포인트 330점을 기록하며 OGN 엔투스 에이스를 제치고 PUBG 아시아 인비테이셔널 진출을 확정지었습니다. 지금까지 위클리 핫이슈 문규리였습니다. 이번 블리즈컨에서 가장 화제가 되었던 소식은 다시 워크래프트 3 리포지드는 블리자드 세계적 <laughs> 워크래프트 3 리포지드는 블리자드의 최초 3D 게임이자 자꾸 왜 틀려? 김유진, 주성욱을 잡고 4강에 진출한 세랄 선수는 이 4강에서 다시 할게. 김유진, 주성욱을 잡고 4강에 오른 세랄은 박령우마저 3대 0으로 꺾고 결승에 진출했는데요. GSL 대 더월드에 이어 다시 한번 결승 상대로 만난 김대엽을 상대로 다시 한번 우승! 하이쿠.